지금 아까 제 전자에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일 경주, 이 경주, 삼 경주는 혼전 경주라고 보시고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 경주부터는 조금, 어, 기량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뚜렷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그거 참고하셔서 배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이 경주는, 어, 경남권 선수의 연대 플레이, 어제도 조봉철, 강호 선수들이 연대 플레이를 했던 그 부분이 있어갖고 오늘도, 어, 제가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달 사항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시고요. 판단하셔서, 어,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진웅 선수, 박진영, 김태환 선수가 이렇게 경남권 연대 선수인데 앞선에 유태복, 박성현, 양희철 선수가 있겠지만 이진웅 선수가 서둘러서, 어, 후미에 있다가 서둘러서 앞선으로 나오면서, 어, 게임을 주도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박진영 선수가 선행 가고 김태환 선수가 마크 추입. 예, 이 그림이 나오면은, 어, 박성현, 유태복 선수에 대한 부분이 양희철 선수까지, 어, 양희철 선수가 지금 입수하기 전에는 몸 상태가 괜찮았는데 막상 게임을 뛰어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니라는 거. 그러나 내외선을 잡아야지만 이 선수는 좀 유리합니다. 그런데 병주가 자꾸 타고 위로 타게 되면은 조금 불리한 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십이 경주에 양희철 선수를 조금 눈여기, 어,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진웅 선수가 이렇게 후미에서, 어, 앞선에 있는 선수들 싸고 나갈 때 오히려 김태환 선수의 뒷자리가 요렇게 유태복 선수가 가져갈 수도 있어요. 예, 오히려 사 번 선수가 유리한 위치에 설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박진영, 김태환, 유태복 선수도 보시라는 거 한번 참고하셔서 보시고요. 추천 번호는 오 번, 칠 번, 삼 번, 오 번, 칠 번, 사 번을 추천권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그리고 참고로 좀 더 이걸 드리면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를 좀 중점적으로, 중점적으로 보시고, 예, 까만 거에 대한 부분은 좀 어려운 양상이기 때문에, 예, 좀 베팅을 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십오 경주, 십오 경주는 지금 이제 황인혁, 정하늘, 그 다음에 박병하 선수인데요. 양승원 선수가 제일 앞에 서느냐, 아니면 또 황인혁 선수가, 어, 양, 양승원이라는 그 미원 세종팀을 또 연대되는 팀을 또 챙길 것이냐, 요게 포인트인데요. 저는 아무래도 박, 양승원 선수를 제일 앞에다 두고 그 다음에 박병하 선수를 이렇게 둘 걸로 예상이 됩니다. 후미에는 뭐 고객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정하늘, 이태호 선수, 그리고 조봉철, 강호 선수 두 명이 수도권 선수들하고 맞서 싸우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봉철, 강호 선수는 이틀만 정말 잘 탔고 오늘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리라든가 위치 선정이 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황인혁 선수의 무난한 일 승이 가능한데 이, 이 착에 대한 부분이 누구냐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양승원 선수가 초주 선행을 가면서 후미를 견제하다가 시속을 올리면서요.
올리면서 후미에서 안 나오면은 이 선수가 조금 여차하면은 삼 코너 지점에서 선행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선행 가는 과정에서 박병화 선수가 젖히기만 나가주면은, 예, 삼 코너, 삼 코너 젖히기만 나가주면은 저는 박병화가 조금 정하늘 선수보다는 몸 상태가 좋다고 봐요. 예, 정하늘 선수는 낙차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휴식 기간을 가졌어요. 예, 올해가 첫 경주입니다. 예, 참고로 첫 경주고 휴식, 휴식 기간을 좀 가졌기, 가족과 휴식 기간을 좀 가졌기 때문에 조금 몸 상태는 저는 박병화가 조금 더 낫다고 봅니다. 조금 더. 예, 그러나 박병화가 젖히기가 아니고 만약에 선행 같은 홈에서 선행 같은 젖히기 나가면은 당연히 정하늘 선수 가겠지만, 어, 일, 이 코너의 젖히기는 충분히 저는 박병화, 어, 십 초 후반이나 십일 초 초반 나오는 선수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 착, 이 착, 삼 착에 대한 부분, 예, 십오 경주는 일 번, 육 번, 오 번 먼저 보시고 일 번, 오 번, 육 번을, 어, 착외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